근데 뭔가 이걸 하면서 느낀 점이나 뭐 수익적인 면에서 완전 정확하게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제 궁금할 것 같아. 뭐로 돈을 버는지도 틱톡 활동했던 전의
음,
궁금하지, 맞아.
모습과 지금의 생각하는 다른 점, 좋아진 점, 뭐 이런 거 그럼 좋은 영향이 될 것 같은데.
음, 음. 수익 관련돼서는 은지 너가 말할래?
그래, 나부터 말할게. 나는 고등학생 때부터 살짝 로망이 알바였어. 계속 그냥 기숙사에 갇혀있고 학교 수업도 3교시까지밖에 안 듣고
음.
Oh, shit.
이러니까,
진짜 나랑 은지는 운동만 했지, 진짜.
그러니까 대학생 되자마자 막 학생회도 들어가고 공부도 진짜 열심히 하고
나랑 은지랑 같은 학생이었어. 그래서 더 친해진 거지.
우리 장학금 받으면서 학교
진짜로?
그래, 우리 장학금 받으면서.
다니고 아직도 그렇게 하고 있긴 하는데 어쨌든 그냥 막 뭔지 알지?
응,
못했던 거를 막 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20살 때부터 틱톡 시작하고 한 진짜 중반 때까지 우리 한 10만 명? 뭐 그때까지 계속 알바를 했는데 지금 완전
뭐 안 할 정도로 봅니다.
안 할 정도는 아닌데 그때 번 돈으로 조금씩 이렇게 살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틱톡에서 그런 서비스가 생겼었는데 그때 또 한창 우리가 인기를 많이 받을 때였어서
<laughs> 이런 거야.
응, 응.
많이 벌어서 근데 그 돈으로 다 타이즈를 만들었지.
그치. 그 돈으로 다 타이즈 만들고.
어쨌든 맛있는 밥 먹을 정도는 삽니다.
응, 그치.
성공하셨네요.
그러니까 이게 개인적으로 해서 이게 맛있는 밥을 먹을 정도가 아니라 같이 만나서 촬영을 하고 나면 법카로 쓰는 거지. 우리는 돈을 벌면 다 공용 통장에다 놓거든.
실제 개인 잔고는 얼마 없죠.
그치, 실제 개인 잔고는 진짜 별로 없고 통장으로 해서.
근데 웃긴 건 그냥 거의 맨날 보니까 네.
그치.
거의 뭐 소고기 파티에
아예 소고기는 아니.
아이, 그거는 1년 반 뭐 디자이너님과 함께.
제가 처음 진짜
음,
<laughs> 맞아, 우리도 그때 처음 어쨌든 그렇게 해서
아 먹어봤지.
음,
틱톡을 시작하고 인생이 완전 뒤바뀌었지. 이때까지는 완전 끌려가는 삶이었다면 틱톡 시작하고 나서는 뭔가 좀 주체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원하는 걸 찾아가면서 뭐
응?
음, 음.
그런 느낌?
제일 좋네.
좋은 거네, 진짜.
삶의 주체성이 생긴 거.
나도 그냥 계속 학교 다니면서 알바하다가 틱톡으로 똑같이 리워드로 이제 수익이 창출이 되니까 알바하는 시간에 틱톡을 찍는 게 더 이득이다 보니까 알바는 과감히 그만두고 그 시간에 이제 틱톡을 찍으면서 수익을 이제 벌었지.
와, 근데 그때 우리 수업 듣고 알바하고 남는 시간 틱톡 찍고 편집하고 올리고
맞아, 맞아. 그때 hustle했지. 지금도 나름 hustle하고 있어.
지금도 그렇긴 하지. 너 진짜.
시작하고 뭔가 내가 적성에 맞는 걸 찾은 것 같고 사람들이 좋아해 주니까 더 신나서 하는 것 같아.
주변 반응이 더 up되게 하는 것도 진짜 크게 크게 한몫하는 것 같아.
어, 있지. 당연히 있지.
왜냐면 일단 제일 가까운 부모님부터가 너무 좋아하시고, 왜냐면은 자취를 하니까 맨날 못 보는데 핸드폰 안에서 맨날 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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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겠네.
어,
어, 좋다.
뭐 그런 것도 있고, 그 안에서 내가 얼마나 다양한 모습을 보여.
그러니까
집에서도 원래 무뚝뚝한 편은 아니긴 한데 좀 재밌어 하시고 막 딸내미 팔로워 오르는 거 보고 막 너 좀 올랐던데?
그치, 그치.
막 이렇게 하고 이번 거 영상 조회수 좀 나왔던데?
음, 음,
막 그렇게 좋아해 주시고 하니까 나도 더 신나서 열심히 찍고.
음, 음. 우리 부모님도 엄청 좋아하시고 보고 엄청 재밌다고 막 하시고 어, 막 조회수 잘 나왔다고 막 좋아해 주시고.
응, 그치. 맞아, 맞아. 너네 게 제일 재밌어. <laughs> 맞아. 그렇습니다.
음, 그치.
성취감이 그치? 성취감.
성취감으로 먹고 사는 거지, 틱토커는.
어.
아, 근데 틱톡이 진짜 그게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올리자마자 하루 이틀 안에 결과가 나와버리니까.
어. 막, 진짜 그게 엄청 장점인 것 같아.
어.
찍고 올리고 좋든 나쁘든 이제 결과가 나오고 결과가 좋으면 성취감이 바로 오니까 뭔가 더 재밌게 더 흥이 나서 하는 느낌? 앞으로의 계획.
일단 틱톡, 인스타, 유튜브 이거는 뭐 여태 해왔던 것처럼 계속 꾸준하게 업로드하면서 뭐 새로운 컨텐츠나 기술 이런 거 계속 꾸준하게 올리고 또 지금 하고 있는 브랜드에서도 새로운 제품 계속 내고 새로운 메시지 계속 우리가 선보이고 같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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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해왔던 거 꾸준하게 하는 게 관건인 것 같고, 브랜드적으로 좀 이제 다양한 품목을 늘려가는 게 목적이지.
꾸준하게 하는 어.
뭐 지금은 티셔츠 타이즈만 했지만 뭐 나중에 저지 같은 거 만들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바지 타이즈나 뭐 아니면 뭐 아우터 같은 걸 만들 수 있는 거고.
다양한 곳에서 용용용이랑 함께 할 수 있도록
나는 그게 제일 커. 제품을 만들 때 신선한 메시지를 주는 게 나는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가수가 앨범을 낼 때 그 앨범마다 그 주제들이나 살짝 감성들이 다 다르잖아, 느낌들이. 그래서 살짝 그런 가수들이 앨범을 내는 것 같이 우리는 제품을 낼 때 제품 안에 한 가지의 그런 메시지를 담아서 사람들한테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는. 근데 그 전달되는 메시지가 그냥 보여주기식 말고 뜻깊고 의미 있고 아니면 참신하거나 뭐 그런 재밌거나 젊음이 좀 보이는, 그리고 용용용스럽다 살짝 이런 키워드도 좋은 것 같아.
재밌게. 그 말 좋네.
용용용스럽다 하면 뭔가 재밌고 트렌디하고 하면 좋을 것 같은 느낌.
몸집을 더 이렇게 키운다는 말이죠. 쉽게 말하면.
또 여름에 이제 반팔 티셔츠를 낼 건데, 반팔 티셔츠를 낼 때는 이 민식 친구랑 이제 콜라보를 할 예정입니다.
걱정하지 마. 멋있는 친구죠.
어, 그치.
기대해 주시라요.
주시라요?
주시라요? <laughs>
근데 뭔가 어린 친구들이 유도를 예를 들어 좋아하거나 체육관에서 하는 운동들 있잖아.
음.
이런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뭔가 이 제품을 그냥 사서 입는 그런 게 아니라 이것 때문에 활력소를 받는 것 같은 거야.
음.
인스타나 보면은 뭔가 이것 때문에 더 뭔가 더 그게 난 너무 보기가 좋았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와, 택.
그치.
택이
아, 또 경모아 택 기가 막히게 느꼈지.
솔직히 나 그냥 인스타로 봤을 때는 그 정도까지 아니었어.
음.
이쁘다 이랬는데 우담이 촬영할 때 실물 봤는데 깜짝 놀랐어 진짜.
아, 진짜 너무,
그치, 레전드지.
이 색감이랑 이런 게.
그러니까 우리가 신경을 진짜 많이 썼거든.
아, 감사합니다. 수정한 진짜 200번 했을걸?
와, 진짜 수정 진짜 말도 안 되게 하면서 진짜 정성을 진짜.
저, 진짜
다시 뽑고 다시 뽑고 막 이런 경우도 있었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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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케어라벨까지 만들었으니까.
그치. 케어라벨이 이제 목 뒤에 있는 택을 말하는데 그걸 잘못 한번 시켜가지고, 아니지.
사장님들 많이 괴롭혔지.
잘못 시킨 게 아니라 그 업체에서 제대로 프린트를 안 해줘서.
잘못 시킨 게 아니지. 아니지.
아니 아니야, 처음 거는 잘못 시켰고 비율 그 원단 바뀌면서 우리가 원단은 그냥 무조건 그걸로 해야겠다라고 하고 그 처음에 말했던 안 좋은 원단으로 뽑아놨는데 그거 원단이 싹 바뀌면서 어차피 케어라벨도 바꿔야 되고 해서
우리가 원단이 달라진 거잖아. 어.
비율도 조정을 하는 거지.
비율도 조정하고 이러면서
좀 더 작게.
음,
그리고 다시 주문을 했는데 그 두 번째 주문한 업체에서 이상하게 프린트가 돼서 와가지고 막 따져가지고 사장님 환불 받고 또 다시 찾아가지고 또 다른 데서 시키고.
환불 받고 다른 데서 시키고. 우리 걸 만들고 뭔가 우리 팬들이 입을 걸 생각하니까 대충 할 수가 없었어. 싼 가격에 좋게 만들고 싶었고.
처음이라서 더 열심히 하는
어,
그치.
것도 있고.
그치.
리얼 성실한 근육맨이 됐네.
내가 볼 땐 성실할수록 근육이 커지는 거야. 뭐 하다 앞으로의 계획 얘기하다.
그러게.
아니 어린 친구 어린 친구들 얘기하다
음,
아,
나오지 않았나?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뭐 그렇습니다. <laughs> 그 활력소 얘기하고 있었네요. 그거 마무리 지어야 되지 않을까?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도발이다 보니까 어떻게 우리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메시지를 산다, 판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도 있으니까 자기도 그걸 입고 힘을 내고, 그리고 아무래도 우리 영상을 보고 하는 팬들이 많이 사주기 때문에 뭔가 좀 더 아, 신난다라는 느낌도 있을 것 같고, 그걸 그치.
아, 그치. 음, 음,
YYY여서 그런 게 있지.
음,
그러니까 YYY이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왜냐면 언더아머 이런 거 입고 했을 때 솔직히 뭐 새 옷 입으면 기분 좋은데 뭔가 팬들이 어떤 좋아하는 뭐 가수나 이런 굿즈를 사서 입는 행위는 아예 그 본질적인 의미 자체가 다르니까.
근데 애초에 그냥 대기업이 아닌 우리 같은 타이즈를 입는다는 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어.
있을 수가 없지. 입을 수가 없어.
그게 더 신기하긴 해.
고맙지 우리는 엄청.
진짜 고맙지.
너무 고맙지.
리뷰 이렇게 보니까 재구매 엄청 많이
와, 리뷰
맞아, 재구매율이 엄청 높지.
하시더라고.
벌써?
어,
재구매 진짜
산 지가
재구매 엄청 많이
많아.
얼마 안 됐는데 바로 더 사?
하시더라.
그러니까 2차든 1차든 처음에 사고 받아보고 입고 좋아서 그날 또 바로 사는 분들도
응, 응,
와,
있고, 그러니까 처음에 한 개 사는데 그 다음에 두세 개 사고 뭐 이런 분들이 많아서.
응, 그치.
그리고 그 메시지도 엄청 한몫하는 것 같고.
엄청 좋지. 이 메시지를 써주는 게 어디서 영감을 받았냐면 더클럽 조영민이 이제 팬들한테 옷을 사면 이제 메시지를 이렇게 적어줬었거든.
조영민 씨.
근데 그거를 보고 나는 그게 참 좀 의미가 깊다고 생각을 한 게, 를 좋아해주는 소비자들한테 어떤 말이든 이렇게 써준다는 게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엄청 뜻깊겠구나.
옛날에.
그래서 나는 사람들한테 활력이 되고 응원, 힘을 얻을 수 있는 살짝 그런 메시지를 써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써주기 시작했지. 뭔가 항상 그걸 보면서 힘을 냈으면 하는 마음에 누구누구야 항상 화이팅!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뭐 누구누구야 뭐 넌 최고야 이러면 뭔가 간단 명료하면서도 이제 받는 사람이 그걸 보고 어디 뭐 방문에 붙여놓을 수도 있고 아니면 공책에다 붙여놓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걸 봄으로써 자기가 이제 뭔가 힘들다가도 힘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용기를 얻을 수도 있고 자기 삶에 뭔가 간접적으로 용용이 있다 보니까 더 뜻깊게 되는 좀 그런 것 같아.
그리고
더 좋게 작용하지 않았나.
그냥 기본적으로 기분이 좋지.
그치.
왜냐면은 상품이 왔는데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 내 이름을 써서 이렇게 뭔가 신경 썼다는 되게 그 따뜻함이 느껴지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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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같은 돈 주고 그냥 제품만 딱 보내주는 거랑 쪽지 같은 거 하는 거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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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진짜 용용이 이렇게 메시지 써주는 거는 진짜 끝까지 가져갈 것 같아.
음흠.
아무리 바빠지거나 뭐 물량이 뭐 제 주문들이 엄청 많아도 아 그래도 써야지.
2만 장 막 이래요. 그런 거 같아요.
솔직히 이거는 난 써야 된다
2만 장
근데 그것도 있어.
생각해.
처음 주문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이름을 처음 봐. 그러면 그냥 이렇게 우리가 하던 대로 성의를 담아서 이렇게 쓰지만 이름 몇 번 보거나 뭐 우리랑 DM을 몇 번 했거나 이름을 알면 좀 더 뭐 두 장을 써준다던가 좀 특별하게 그때 DM 때 했던 말을
음, 맞아, 맞아. 음, 음, 음,
기억하고.
생각해서
음, 음.
아,
보내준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아니면 뭐 대회 1등 축하한다고 써주세요 이렇게 하는
그치. 음, 그치, 그치.
아, 진짜?
친구들도 있고
그치,
귀엽다.
그런 게 더 이렇게 시너지를 와 이렇게 한 게 아닐까.
그치, 그치. 그런 걸로 또 친구들한테 소문이 나는 거든. 명분이 있잖아. 뭔가 옷을 받아서 이렇게 친구들한테 자랑할 수도 있지만, 용용이한테 이런 편지도 받았다 이러면서 뭔가
그치.
용용용이 나 안다?
뭐 그럴 수도 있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팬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연예인이거든. 이런 사소한 거 한 개 한 개에 더 감동을 받고 좋아하는 것 같아. 이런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스템이 나는 엄청 좋은 것 같고.
어떤 방식으로든 뭔가 좋은 영향을 좀 줄 수 있으면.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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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진짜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소통을 많이 하니까 우리가 많이 한다고 생각은 하기 때문에
음. 막 고민 있는 친구들한테 DM 오면 솔직히 웬만하면 다 답장을 해주고 막 자기 기술 영상 찍은 거 보내주면서 이건 봐주세요 이렇게 하는 친구도 있고,
봐주세요.
귀엽다.
아니면 뭐 부모님이 이제 유도를 반대하시는데
진로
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보내는 친구들도 많고, 막 부모님을 설득할 수 있는 유도의 장점을 말해주세요 막 이렇게 보내주거나 응원 메시지는 당연히 많이 받고 장문으로 써주는 친구도 엄청 많아.
아니면
엄청 감사하지.
근데 그 말이 진짜 난 너무 고마웠어. 실제로 많이 있다고 듣긴 들었는데 용용용 때문에 유도 시작했어요. 그거를 진짜 생각보다 많은 댓글과 얘기를 들어가지고 난 그게 진짜 너무 신기했어.
맞아, 맞아. 많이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어? 그 정도라고?
맞아.
진짜 뭐 이런 느낌? 근데 내가 만약에 어떤 보더를 좋아해. 보고 뭐 따라해볼 수 있잖아.
그치.
너무 궁금하고 그런 거 어떻게 비교해보면 충분히 가능한 일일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충분히 시작할 수 있지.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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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래도 진입장벽이 높긴 하지만 그래도 그 말 들을 때 기분이 좋다.
그치. 취미생활로는 진짜 좋은 운동이기 때문에.
취미로 하면 제일 좋은 운동이긴 하지.
그치.
취미로 하면.
그치. 엘리트 체육은 진짜 힘들지.
취미로 하면.
나는 하길 잘했다 생각해. 후회는 없는데.
<laughs> 갑자기 리턴을 하시는데?
아, 나 진짜로.
미화 뭐야?
아,
기억 미화 해버리네.
나도 후회는 없어.
나도 후회는 없어. 후회는 없는데 군대를 가냐 그때로 돌아가냐 하면 난 군대를 가지.
와, 그 정도라고?
근데 왜냐면 그때가 있으니까 지금 우리가 계속 썰도 풀고 하는 거고.
그치.
그때
컨텐츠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그치, 맞아.
솔직히 우리가 학생 때 유도를 잘하는 사람들은 아니었기 때문에 전국대회 1등하고 2등하고 이런 선수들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거기서 버텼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좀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그치, 그치. 난 메달도 없었어. 응. 그치. 이제 DM으로 우리를 보고 이제 선수를 하고 싶다는 친구들이 많거든. 엘리트 체육을. 운동선수를 하고 싶다는 친구들한테 연락이 오면 하는 건 추천을 하는데 거기서 중간에 절대로 그만두지 말라고 하거든. 거기서 그만두면 그걸 그만두면
아무것도 못한다.
남는 게 없.
시기적으로도 엄청 애매해지고 좀
근데 모든 친구들이 그렇진 않지만
그치, 모든 사람이 해당이 되는 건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중간에 만약에 도망을 가거나 그만두면 살짝 이탈을 하는 경우를 꽤 많이 봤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있고, 왜냐면 이걸 하다 그만두면 자기 딜레마에 빠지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서 그 친구들 봤기 때문에 뭐가 됐든 끝까지 해보는 게 좋지 않나.
맞아, 맞아. 그치, 그치, 그치. 음, 음, 음. 근데 나도 엄청 힘들어했거든. 엄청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졸업을 하고 이제 되돌아보니까 장점들이 더 많은 것 같아. 얻은 것들이 엄청 더 많고 가장 큰 거는 내가 그때 힘든 시기를 견뎌냈는데 이런 것도 못해? 하면서 힘든 상황을 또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된 거지. 엄청 힘들었지만 그래도 그걸로 인해서 실력도 실력이고 마인드도 그렇고 뭔가 마음가짐 자체가 좀 달라진 시기였지.
세월을 보내면.
그때 뭐 이렇게 버텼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것 같고, 컨텐츠에 대해 한계는 아직 없는 것 같아서 유도라는 장르 안에 장르가 너무 좁긴 하지만 그거를 우리가 이제 천천히 좀 부시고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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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고 유도하시는 분들도 많이 알아주시고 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더 그런 부분이 우리가 또 추구하는 거랑 완전 이렇게 맞아 떨어지지 않나.
음, 음.
새로운 트렌드, 뭐 메시지 이런 거랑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말할 거 있나?
없는 것 같은데. Q&A 할까?
그네.
너네가 물어보는 걸로 할까?
너네가 물어봐주는 걸로 해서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하고 읽어줄게.
그러면은 마무리 멘트 하고.
아, 오케이. 오늘 이렇게 용용용을 도와준 친구들이랑 이제 은지랑 저랑 이렇게 용용용에 대해서 이제 비하인드를 이제 풀어봤는데 재밌었던 시간인 것 같고 앞으로도 용용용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케이.